그 부분에서 제 한번 의견을, 제 의견이 대다수의 의견이고 많은 얘기가 들리는 거를 제가 한번 전달을 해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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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도 이사회에 참석을 좀 해서 그런 발언이 나왔을 때 그거에 대한 어떤 반대 발언을 좀 하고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참석을 못 하다 보니까 많이 그 공문상으로 보거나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몰랐어요.
예, 음, 예, 예, 예,
그 부분이 미협의 발전을 위해서 또 현 집행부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도 이해는 가지만은 이 한국미협이 자꾸 회부하고 있는데 더욱더 발전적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과연 그렇게 했을 때 발전적으로 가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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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발전적으로 간다라는 거는 젊은 작가들을 수용을 해서 지금 너무 고령화되어 있거든요, 우리 미협이.
예, 예,
그러면 젊은 작가들이 많이 수용이 돼서 더 신선하게, 더 건강하게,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차단하는 역할이 된다는 얘기죠, 결과적으로. 그러면은 그렇게 회비 내고 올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사람들 외에는 젊은 작가들, 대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졸업한 젊은 작가들은 도저히 들어올 수 없다라는 그런 결론이 내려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더 미협이 발전하고 건강하게 가려면은 더 젊은 피를 수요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차단시키는 역할이 너무 아쉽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젊은 작가들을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, 이게 가장 우선 좀 검토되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서 저는 상당히 우려되는 그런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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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그 부분 충분하게 저도 공감을 합니다. 공감하고 있고, 지금 저희가 지금 그 회원 수만 기하급수로 늘어나고 있을 뿐이지, 소위 한국미협이 미와 같은 고유명사가 좀 따라다니고 있어요. 예전 같은 경우 전문가 집단이 한국미협이다. 대표적 집단이다 그러는데, 현재 들어서는 아마추어 집단이다 라고 현재 지금 그 위상이 아주 그냥 바로 추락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아마 저기 계시는 우리 회원님께서도 잘 아마 아실 겁니다. 아시겠지만은 일단은 이번은 어쨌든 간에 이제 첫 회 때 우리가 상정을 해서 그냥 통과된 부분인데, 그냥 없어지면 합시다라는 것은 우리가 단체에서 사실은 서로 또 위상 문제 있지 않겠습니까?
예.
그래서 이거를 오늘 도 회장님 또 광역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.